박지현, 현역가왕 이 출연료 논란. 팬들 분노 폭발. MBN이 박지현으로 벌어들인 돈이 얼만데 이런 대우를 붐까지 경악. 이제 박지현이 떠날 때인가? 최근 방송업계 곳곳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퍼지기 시작했다. 한때 현역가왕 이 무대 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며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박지현이 출연료와 관련된 중대한 논란에 휩싸인 것이다. 방송 제작진 내부에서 누설된 자료에 따르면 그의 뛰어난 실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프로그램의 시청률 견인에 기여한 바에 비해 지급된 보수가 상상 이상으로 낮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다. 이 같은 소식은 단순한 금전적 문제를 넘어 방송사와 제작진이 연예인의 기여도를 제대로 반영하지 않는 불공정한 대우에 대한 우려와 분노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지난 몇 달간 현역가왕 이는 매회 폭발적인 시청률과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한 온라인 화제로 주목받아왔다. 박지현은 예선 라운드부터 결승까지 매 순간 눈부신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단연코 프로그램의 핵심 스타로 떠올랐다. 그의 맑고도 파워풀한 보컬, 그리고 무대 위에서 보여준 다채로운 예능감은 단순히 음원 차트를 뒤흔들 정도의 인기를 넘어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그의 출연료가 지나치게 적었다는 내부 제보가 공개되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재능과 노력에 걸맞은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져만 갔다. 이 문제는 단순히 한 가수의 보수 책정 문제로만 국한되지 않는다. 프로그램 제작비 절감과 출연진 보상 구조의 취약점, 그리고 방송사가 대중의 신뢰를 저버리는 사례가 누적되어 온 결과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실제로 일부 내부 관계자들은 박지현은 프로그램 성공에 결정적 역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출연료는 협상의 테이블에서도 턱없이 낮은 수준에 머물렀다며 이런 구조적 문제는 앞으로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우려를 표했다. 박지현이 무대 위에서 펼쳐낸 다채로운 퍼포먼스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예술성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는 데 그쳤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탁월한 무대 연출은 방송의 품격을 한층 높였으며 덕분에 현역가왕 이는 광고주들의 관심까지 끌어모으는 등 경제적 파급 효과를 낳았다. 실제로 프로그램 방영 기간 동안 엠비엔이 얻은 광고 수익과 방송 관련 부대 수익은 수없이 많았지만 팬들과 일부 언론은 이러한 수익을 창출한 주인공이 제대로 된 보상을 받지 못한다면 앞으로 좋은 인재들이 방송계를 기피할 수밖에 없다는 경고를 내놓고 있다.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박지현에 대한 애정과 동시에 분노를 터뜨리고 있다. 한 네티즌은 박지현의 무대가 없었다면 이 프로그램이 이만큼 성공할 수 있었을 리가 없다며 이제는 방송사가 최소한의 기본 원칙조차 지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안타깝다고 의견을 달았다.
또 다른 팬은 어떤 연예인이든 자신의 노력과 재능에 걸맞은 대우를 받아야 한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출연료 문제가 아니라 연예산업 전반의 신뢰도에 큰 금이 가는 사건이라고 전했다. 이와 같은 논란은 단순히 박지현 한 명의 문제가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누적되어 온 방송 제작 시스템의 구조적 결함을 드러내는 사례로 볼 수 있다. 최근 몇 년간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과 예능 프로그램에서 출연진 보상 문제, 제작비 절감으로 인한 연예인 착취 논란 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다. 업계 내부에서는 프로그램 제작사는 단기적인 이익에만 집중하며 결국 연예인들의 장기적인 커리어와 신뢰를 해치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한편 박지현은 이번 논란에 대해 구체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은 채 차기 프로젝트 준비에 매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그의 소속사 관계자는 박지현은 언제나 음악과 무대에 집중해왔으며 이번 문제에 대해서도 냉정하게 대응할 예정이라며 입장을 모호하게 밝혔다. 그러나 팬들은 침묵은 곧 동해라는 인상을 받았으며 이번 사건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연예산업의 구조적 문제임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다. 또한 이번 사태는 박지현뿐만 아니라 현역가왕 이에 참가했던 다른 가수들의 상황도 재조명하게 만들고 있다. 프로그램 내에서 뛰어난 기량을 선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여러 참가자들이 실제로는 출연료나 부대 수익 분배에 있어 불리한 조건을 강요당해왔다는 폭로가 속속 이어지고 있다. 일부 관계자에 따르면 프로그램 제작진은 출연진 간의 인지도와 기여도를 산정하는 기준이 모호하며 이를 토대로 보상을 책정하는 과정에서 상당한 불공정성이 존재했다고 한다. 이로 인해 많은 유망한 가수들이 공정한 대우를 받지 못한다면 앞으로 방송 출연을 기피할 수밖에 없다는 심경을 드러내고 있다. 방송사와 제작진 측은 현재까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관계자들은 내부적으로는 여러 차례 회의가 있었지만 아직까지 구체적인 개선 방안은 마련되지 않은 상태라며 팬들과 대중의 분노가 커지는 상황에서 빠른 시일 내에 문제 해결에 나서야 할 필요가 있다고 전했다. 이에 대해 업계 전문가들은 박지현과 같은 스타들이 공정한 보상을 받지 못한다면 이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전체 연예산업의 건강성을 해치는 심각한 사안이라고 경고한다. 실제로 방송 제작 시스템의 불투명한 보수 체계는 이미 여러 차례 언론 보도를 통해 지적되어 왔다. 유명 프로그램의 제작비 절감 및 출연료 책정 과정에서의 문제점은 오래전부터 제기되어 왔지만 이번 박지현 사태로 인해 그 심각성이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다. 업계 내에서는 이번 사건이 계기가 되어 앞으로는 연예인과 제작진, 방송사 간의 보상 구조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객관적인 평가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한편 박지현의 출연료 논란은 단순히 금전적 문제뿐만 아니라 연예인에 대한 사회적 평가와 신뢰 문제로까지 확산되고 있다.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은 우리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준 스타가 제대로 된 대우를 받지 못한다면 앞으로 누가 이 산업에서 새로운 인재를 발굴할 수 있겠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다. 실제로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연예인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얼굴이자 브랜드임을 인식해야 한다며 방송사가 창출한 수익의 일부를 공정하게 분배하는 시스템이 반드시 마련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속속 제기되고 있다. 또한 이번 논란은 한국 연예산업의 근본적인 문제점을 드러내는 대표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수년간 방송 제작 과정에서 나타난 보수 체계의 불투명성과 출연진에 대한 착취 논란은 이미 내부 고발과 언론 보도를 통해 널리 알려져 왔다. 전문가들은 박지현 사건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업계의 시스템적 한계를 여실히 보여준다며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결국 우수한 인재들은 더 나은 조건을 찾아 다른 분야로 눈을 돌릴 것이라고 분석한다. 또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방송사의 광고 수익과 프로그램 제작비 분배에 관한 사회적 논의가 다시 불붙고 있다. 몇몇 언론 보도에 따르면 엠비엔을 비롯한 주요 방송사는 한편의 성공적인 프로그램 제작을 위해 막대한 비용과 자원을 투입하지만 그 수익의 상당 부분이 제작진이나 출연진에게 적절히 돌아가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박지현 같은 스타의 노력 덕분에 광고 수익과 브랜드 가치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상응하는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는 명백한 부당함이라는 목소리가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다. 방송업계 내부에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앞으로 보수 체계를 재정비하자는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다. 한 관계자는 이번 사태가 우리 업계 전반에 큰 경종을 울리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연예인들이 공정한 대우를 받기 위해서는 출연료뿐만 아니라 프로그램 제작과 관련된 다양한 수익 분배 모델이 개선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와 함께 여러 방송 관계자들은 투명한 계약 조건과 명확한 평가 기준을 마련함으로써 앞으로 이런 논란이 재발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하며 업계 내부의 자성 분위기도 확산되고 있다. 박지현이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수많은 무대에서 자신의 실력을 입증해왔다. 현역가왕 이에서는 그의 진심이 담긴 무대 연출과 감동적인 보컬 퍼포먼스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 결과 프로그램의 성공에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했다. 그러나 이번 보수 논란은 그의 노력이 정당하게 평가받지 못했다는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며 그동안 묵인되어 온 업계의 구조적 문제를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팬들 사이에서는 박지현이 우리에게 준 감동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여러 팬카페와 온라인 포럼에서는 그의 무대가 없다면 이 프로그램이 이만큼 성공할 수 없었을 것이라는 찬사와 함께 이제는 방송사가 그의 기여를 제대로 인정하고 보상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실제로 한 오랜 팬은 박지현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열정과 끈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다며 방송사가 그의 노력을 폄하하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큰 실망을 안겨준다고 토로했다. 동시에 이번 사건은 한국 연예산업 전반에 걸친 문제점을 다시 한번 부각시키고 있다. 과거에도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비슷한 출연료 분배 문제가 제기되었으나 이번처럼 대중의 강한 반발과 에스엔에스를 통한 실시간 비판이 이어진 경우는 드물었다. 전문가들은 방송 제작사와 광고주, 그리고 연예인 간의 관계를 보다 투명하게 공개하고 공정한 보상 체계를 마련하는 것이 시급하다며 이번 사건이 제도 개선의 촉매제가 되길 바란다고 입을 모은다. 또한 이번 논란은 방송사의 이미지와 신뢰도에도 큰 타격을 줄 것으로 예상된다. 수많은 시청자들이 박지현의 출연료 문제를 계기로 방송사가 단순히 시청률에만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연예인의 인격과 기여도를 존중해야 한다는 인식을 가지게 되었다. 우리 사회는 예술과 문화에 큰 가치를 두고 있으며 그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들에게 정당한 대우를 해주어야 한다는 의견이 여론의 중심을 이루고 있다. 방송업계 내부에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계약 조건의 투명성 강화와 출연료 산정 기준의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점차 확산되고 있다. 일부 업계 관계자들은 박지현 사건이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산업의 건전성을 위협하는 문제라며 앞으로는 출연진과 제작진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보상 체계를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다. 이와 같은 움직임은 앞으로 방송산업 내에서 근본적인 변화의 시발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한편 이번 보수 논란과 관련해 다양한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해결책도 주목할 만하다. 음악 산업과 방송 분야에서 오랜 경험을 쌓아온 전문가들은 우선 출연료와 관련된 계약 내용을 공개하여 대중의 감시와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면서 또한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대 수익의 일부를 출연진과 공정하게 분배하는 시스템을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이와 함께 연예인 개인의 인지도와 기여도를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외부 전문가의 자문기구를 마련하는 방안도 고려해볼 만하다고 덧붙였다. 박지현이 이번 논란 속에서 보여준 무대 위의 열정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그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적 도전을 이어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그러나 동시에 이번 사건은 그가 받아온 대우가 그의 노력과 재능에 비해 얼마나 미흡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다.
팬들은 박지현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제대로 된 보상을 받지 못한다면 앞으로 이 산업은 좋은 인재를 배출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우려를 표명하고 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한 프로그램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연예산업 전반에 걸친 구조적 한계와 문제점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다. 방송 제작사들이 단기적인 이익에만 집중하면서 장기적으로는 인재 유출과 신뢰도 하락이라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여러 프로그램에서 출연진 보상 문제로 인한 파장이 있었지만 박지현 사건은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관심과 분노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제는 방송사가 박지현과 같은 스타들의 기여를 제대로 평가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으며, 그가 받은 보수가 그동안 창출된 수익과 비교할 때 터무니없이 적다는 것은 명백한 불공정이라는 의견도 다수 제시되고 있다. 많은 네티즌들은 프로그램의 성공에 결정적 역할을 한 인물이 이런 대우를 받는다면 앞으로 연예인들이 안정적인 환경에서 활동하기 어려워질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다. 또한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업계 내에서는 향후 보상 체계를 둘러싼 제도 개선 논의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여러 방송 전문가들과 계약 전문가들은 출연료 책정 기준을 명문화하고 이를 외부에 공개함으로써 방송사와 출연진 간의 신뢰를 회복해야 한다며 이번 사건이 계기가 되어 모든 관계자들이 공정하고 투명한 보상 체계를 마련하는 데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전하고 있다. 이처럼 박지현의 출연료 논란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문화 산업 전반에 걸친 문제로 확산되고 있다. 한편 방송사 측에서는 아직까지 이에 대한 공식 해명이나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상황이며 팬들과 언론의 압박이 점점 거세지는 가운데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궁금증만이 커져가고 있다. 업계 내부에서는 방송사가 이번 사태를 가볍게 넘기지 않고 근본적인 문제 해결에 나서지 않는다면 결국 전체 연예산업의 신뢰도와 미래가 위태로워질 것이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다. 박지현 본인 역시 그간의 무대 경험과 수많은 공연에서 보여준 열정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층 더 강한 의지를 다질 필요성을 느끼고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의 음악과 무대에 대한 헌신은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었지만 동시에 이렇게 불공정한 대우가 계속된다면 앞으로 자신의 길을 다시 한번 재정비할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박지현이 지금처럼 뛰어난 실력을 계속 보여주더라도 그를 둘러싼 보상 체계가 개선되지 않는 한 언젠가는 그만둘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염려가 퍼지고 있다.
현재까지 밝혀진 바로는 박지현이 현역가왕 이에서 보여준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와 예술적 열정이 프로그램 성공의 중요한 원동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상응하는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이 핵심 문제로 지적되고 있다. 이에 대해 팬들과 언론은 이제는 방송사와 제작진이 책임있는 자세로 나서야 한다며 모든 아티스트가 공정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는 것이 급선무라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한편 이번 사건과 유사한 사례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언론의 이목을 끌었으나 그때마다 일시적인 논란에 그쳤던 것이 현실이다. 그러나 박지현 사건은 단순히 과거의 연예계 문제들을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디지털 시대의 에스엔에스를 통한 실시간 반응과 대중의 강력한 압력이 결합되어 보다 근본적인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부각시키고 있다. 이에 따라 방송사 내부에서는 계약 조건 재검토 및 투명한 보상 시스템 마련을 위한 논의가 시작되고 있으며 이는 향후 업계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방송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는 단순한 한 스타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 전반의 문제를 드러내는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평가한다. 그들은 출연자와 제작진 간의 상생 모델이 마련되지 않는다면 앞으로 우수한 인재들이 점점 더 외부로 이탈할 것이며 이는 방송산업의 장기적인 경쟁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경고한다. 또한 광고 수익과 브랜드 가치가 상승한 만큼 그에 따른 공정한 분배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 팬들과 대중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단순히 박지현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연예산업 전반에 걸친 구조적 개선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고 있다. 박지현이 받은 대우는 그의 재능과 노력을 전혀 반영하지 못한 결과라며 이런 부당한 현실이 계속된다면 앞으로 방송사와 제작진은 더 이상 우수한 인재를 발굴할 수 없게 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미 샵사인 박지현 출연료 논란, 샵사인 공정한 보상 등 다양한 해시태그가 뜨면서 대중의 분노와 함께 개선 요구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또한 이번 사건은 여러 연예기획사와 매니지먼트 업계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일부 기획사 관계자들은 출연료 및 부대 수익 분배 문제는 오랜 기간 동안 누적되어 온 문제로 이번 사건이 계기가 되어 전반적인 계약 조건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하다라며 더 이상 단순한 입사 기회 제공 차원에서 연예인을 착취하는 구조는 용납될 수 없고 단호한 입장을 내놓고 있다. 이러한 분위기는 앞으로 계약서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보장하는 새로운 제도 마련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다.
박지현이 이번 논란을 어떻게 극복할지는 아직 미지수이나 그의 팬들과 동료 연예인들은 그가 보여준 무대 위의 열정과 탁월한 실력을 높이 평가하며 이번 사건이 단순히 개인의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전체 연예산업의 개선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하고 있다. 그의 음악과 열정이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되었던 만큼 이제는 방송사도 그에 걸맞은 책임을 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